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저랑 이제 앞으로 2달 동안 단체 급식, 급식 관리에 대해서 배우실 거예요. 예, 그래서 단체 급식이나 이제 급식 관리, 어떤 데서는 단체 급식이라고 부르고 어떤 데서는 급식 관리라고 부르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다들 영양사 자격증 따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양사 자격증을 따시면 이 영양사로 일하실 수 있는 분야가 꽤 많아요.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게 이제 급식관리 영양사, 단체급식 영양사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임상관리, 병원에서 상담하시고, 예, 치료식 처방하시는 임상영양사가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보건영양사라고 보건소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요즘 들어가지고 영업영양사라고 왜 이렇게 약이나 이런 거 판매하실 때 백화점이나 그런 분들도 영양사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대부분 우리나라에서는 90% 이상이 이제 급식관리 영양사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제 하얀 가운 입고 식당에서 메뉴 짜고 영양관리 해주시는 분들. 그래서 저랑 이 시간에 배울 거는 주로 그 급식관리에 대한 부분이에요. 단체 급식에 대한 거. 그리고 실제로도 저도 이게 학원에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는 많은 분들이 영양사 자격증을 따시고 사회에 나가서 급식관리 영양사로 근무를 많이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단체급식이란 과목은 여러분들이 미리 사회인 준비한다고 생각하시고 저랑 좀 즐겁게 여러분들이 영양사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고, 아, 내가 영양사가 되면 이러이러한 업무를 해야겠구나. 진짜. 그리고 실제로 내가 영양사로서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은 좀 더 쉽대요. 예. 예, 영양소요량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발주라든가 이렇게 한다는 거 배운다는 생각에서 하시면 좋으니까, 그래서 제가 단체급식에 대해서는 제가 몇 가지만 처음에 트렌드 내지는 어떤 식으로 시험이 나온다라는 걸 설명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뭐 쓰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머릿속에 담아 놓으시고 수업하기 전에 제가 이런 부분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첫 번째 단체급식은 이 범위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식품영양학과에서 배우신 수업들 있잖아요. 그 중에서 뭐 생리학이라든가 영양학이라든가 이런 거 정확하게 이렇게 따로 구분되어 있지 않은 부분은 전부 다 단체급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급식관리라든가 아니면 마케팅이라든가 위생관리라든가 시설관리라든가 인사관리, 이런 부분이 전부 다 단체급식이에요. 그래서 저도 단체급식을 강의를 하지만 실제로 정말 이 한 번의 수업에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양이 많거든요. 그 대신에 단체급식의 특징은 뭐냐면은 문제가 그렇게 어렵게 나오진 않아요. 범위가 넓은 만큼 어렵게 나오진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게 중요해요. 단체급식은. 책도 많이 보셔야 되고 문제도 많이 푸셔야 되고, 예, 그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제 실무. 요즘은 문제 경향 자체가 좀 실무 문제로 나와요. 예전에는 어떻게 나왔냐면은 단적으로 원가 관리 문제에서 손익분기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손익분기점의 정의가 무엇이냐라고 문제가 나왔어요, 예전에는. 근데 요즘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아예 금액을 줘요. 지금 식재료비 뭐 3,000원을 쓰고 뭐 일반 경비가 2,000원이고 할 때 손익분기점이 되는 시점은 도대체 얼마의 매출을 내가 이뤘을 때 손익분기점이 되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단체급식은 계산 문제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선배영양사도 그렇고 이렇게 물어봐서 아시겠지만 단체급식 영양사가 되시다 보면은 계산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원가 관리 하셔야 되고 영양 소요량 계산하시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계산 문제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작년도 계산 문제가 3문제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대신에 계산 문제 자체도 여러분들이 틀만 알아놓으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저 잘 따라오시면 다 푸실 수 있어요. 저랑 같이 수업하신 분들은 다 맞았대요. 네. 그리고